고생 많이 했다. 뜨긴 뜰 것 같다. 지난 6일 실시된 국산 KF-21 전투기 시제 1호기 지상시험이 8일 공개된 것과 관련 한방위산업체 관계자는 짧은 평가를 남겼다. 말은 짧았지만 그 말 속에는 험난했고 어려웠던 KF-21 개발 과정이 함축되어 있었다. 공군의 노후한 F4, F5 전투기를 대체하기 위해 만든 KF-21은 개발비 8조 8천억 원. 소요 결정 후 비행시험까지 20년이 걸린 단군 이래 최대 국방연구 개발 사업이다. P-50 훈련기보다 훨씬 복잡하고 정교한 전투기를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 국내 항공우주산업 기술과 자본으로 만들겠다는 KF-21 개발 사업에 대해 군 안팎에선 무모한 도전이라는 우려가 끊이지 않았다. 체계 통합을 맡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비롯한 국내 방위산업계는 이 같은 우려를 불식하고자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 비행시제기를 만들었다. 시제 1호기가 이달 중 첫 비행시험에 성공하면 한국은 세계에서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이 된다. 국내 항공우주 방위산업의 쾌거다. 하지만 KF-21이 개발 완료라는 상징적 차원을 넘어 공군 전력 증강과 해외 시장 진출 활성화를 위해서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다. 특히 KF-21 항공무장은 개선이 시급하다는 지적이다. 빈약한 무장, 바뀐 게 없다. 전투기에 장착하는 폭탄과 미사일은 해당 기체의 공격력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다. KF-21은 어떨까? 최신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 등을 탑재하는 것은 잘 알려져 있다. 반면 항공무장 측면에서는 고개를 갸웃거리게 한다. 방위사업청이 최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KF-21 공대공 무장은 미티어와 AIM-2000 미사일이다. 공대지 무장은 GBU 12, 31, 38, 39, 54, 56 폭탄과 MK-82, 84 폭탄, 한국형 정밀유도 폭탄. 국방과학연구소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다. 지난해 4월 방위사업청이 밝힌 것과 같은 수준이다. 1년여의 시간이 지났지만 추가된 무장은 없었다는 의미다. GBU 계열 항공무장이 KF-21 탑재 무장의 절반에 달하는 현실도 변함이 없다. 그나마 KF-21을 KF-16, F-15K와 차별화하는 요소는 공대공 능력이다. 영국 MBDA가 개발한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은 아시아 최초로 전투기에 적용됐다. 미티어는 음속의 4배가 넘는 속도로 날아가 최대 200km 떨어진 곳에 있는 적기를 격추할 수 있다. 조종사가 미사일을 발사한 후 목표물 재설정이 가능하다. 미국의 AIM-120 암람 미사일보다 우수한 성능을 지니고 있다. 미티어의 존재는 KF-21이 한반도 유사시 북한 공군을 압도하고 주변국 공군과의 제공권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을 수 있도록 해준다는 평가를 받는다. 반면 공대지 무장은 논란을 빚고 있다. KGGB는 노후 기종으로 퇴역 필요성이 계속 제기되는 F5. MK82-84는 베트남 전쟁 당시부터 쓰인 재래식 폭탄으로 F4, F-15K 등에도 쓰인다. GBU 계열 폭탄도 KF-16, F-15K에서 쓰이는 것이 많다. 냉전 시절 개발됐고 KF-22보다 훨씬 먼저 한국 공군에 도입된 기종과 비슷한 항공무장을 KF-21이 쓰는 셈이다. 실질적인 공격력 측면에서 KF-16, F-15K와 큰 차이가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공대함 능력과 지상 레이더 파괴 능력은 현재 기준으로 볼 때 KF-16, F-15K보다 뒤처져 있다. KF-21이 4세대 전투기인 KF-16과 F-15K보다 일부 분야에서 앞서는 4.5세대 전투기라는 주장을 무색하게 하는 대목이다. 탑재 무장 종류 늘렸어야. 방위사업청은 단계적으로 무장을 확보할 것이라는 입장이다. 방위사업청 노지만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 체계 총괄팀장은 F-35도 모든 무장을 갖고 있지 않다. 단계적으로 무장을 확보한다며 군의 소요와 수출에 필요한 무장을 통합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F-35의 경우는 어떨까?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고자 F-35는 내부 무장창의 기본 무장인 공대공 미사일과 기관포, 합동 정밀 직격탄을 탑재할 수 있다. 하지만 추가로 장착 가능한 첨단 무장도 많다. 공대지 미사일은 제즘, 스피어 3, JSM, 스톰 섀도우 등을 탑재한다. 공대공 미사일도 AIM-120과 AIM-9, 미티어, 아스람을 장착한다. 전술 핵무기인 B-61을 제외해도 F-35에 탑재 가능한 항공무장은 20여 종류에 달한다. 미국은 AIM-120을 대체하기 위해 속도와 정확도 등이 크게 향상된 AIM-260도 개발 중이다. 강력한 스텔스 성능과 네트워크 체계, 센서 융합에 의한 정보 제공 능력을 앞세워 제공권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 반면 KF-21은 F-35보다 늦게 등장했지만 국내 기술 제약 등으로 스텔스나 센서 융합 등의 분야에서는 F-35와 비교해 경쟁 우위를 갖추기 어려웠다. 이를 만회하려면 기존 4세대 전투기와 차별화되는 수준의 공격력을 갖추는 고민이 더 필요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상황만 놓고 보면 KF-16, F-15K와 큰 차이가 없고 폭탄의 비중이 높다. 이를 두고 방위사업청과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정책 결정 과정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제기된다.
2015년 12월 방위사업청과 카이가 체계 개발 계약을 체결한 직후 2020년 9월 시제기 최종 조립에 착수하기까지는 약 5년에 달하는 시간이 존재했다. 이 시기는 문재인 정부 시절이었다. 당시 일부 해외 업체들은 코로나19 사태 속에서도 KF-21에 장착할 수 있는 새로운 정밀유도 무기를 국내에 소개하기도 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 항공무장을 새롭게 발굴해 KF-21의 체계에 통합하는 작업도 충분히 가능했다. KF-21의 전력화 시기를 최대한 앞당겨 공군 전력 공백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이미 검증된 우수한 항공무장을 KF-21 개발 단계에서부터 하나라도 더 통합했으면 전력화 초기 단계에서부터 KF-21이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됐을 것이었다. 하지만 미티어 미사일을 제외하면 선진국이나 한국 공군에서 운용 중인 기종과 별다른 차이가 없는 항공무장 위주다. 이런 식이라면 ADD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을 기다리면서 F-15K에서 쓰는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KF-21 블록 1에 탑재해 공격력을 조기에 끌어올려도 됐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다. 전 정부가 지난해 4월에 열렸던 시제 1호기 출고식처럼 자주국방 이미지를 강조할 수 있는 외형에만 신경을 쓰고 실제로 싸워서 이기는 데 필요한 내실을 키우는 작업은 소홀히 했던 것 아니냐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 전투기는 여객기가 아니다. 일각에서는 항공무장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지 않으면 KF-21은 노후한 F4, F5 대체 효과에 머물 것이라고 지적한다. 전력 승수의 대폭 상승 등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의미다. fa50 경공격기의 사례를 보자. A-37 공격기를 대체하고자 카이가 T-50 훈련기를 토대로 개발한 FA-50은 상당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LM2032 레이더 탐지 범위가 100에서 150km에 달해 전투기로서의 기본 상황인식 능력과 중거리 공대공 전투 능력을 발휘할 토대를 갖췄다. 하지만 공대공 무장은 AIM-9L에 불과하다. 공대지 무장도 AGM-65D는 사거리가 25km다. 레이더의 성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 낡은 A-37을 새로 만든 기체로 바꿨다는 의미만 있는 셈이다. fa50 60대를 도입한 공군은 F5 등 노후 기종 문제가 심각해지자 일부 수량을 추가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추가 성능 개량이 없다면 노후 기종을 단순히 새 것으로 바꿔주는 효과 외에는 기대하기가 힘들다. KF-21도 마찬가지다. 단계적 방식의 무장 추가 장착을 추진한다면 KF-21을 실제로 사용할 공군은 신형 기체를 도입하는 효과를 빠르게 얻기가 쉽지 않다. 소요기간을 최대한 단축하는 최근 전투기 개발 추세를 감안할 필요도 있다. 중국과 일본, 러시아가 2030년대 6세대 전투기를 전력화할 방침을 밝힌 상황에서 주변국 공군과의 전력 격차 해소가 시급한 공군 입장에선 시간이 걸리는 단계적 무장 장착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정확도와 파괴력이 우수한 항공무장을 단기간 내 최대한 많이 장착해 공격력을 높이고 전력화 시기를 앞당기면 전력 증강과 더불어 잠재적 수출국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도 늘어나 수출 경쟁력도 높아진다. 단순한 노후 기종 교체 차원을 넘어서서 공군 전력 승수가 크게 높아지는 효과가 있는 셈이다. KF-21은 훈련기와 헬기 개발 경험만 지니고 있었던 한국에는 상당한 도전이었다. 논란이 빚어질 때마다 무모한 일, 외국서 사오는 게 더 낫다는 등의 비판이 끊이지 않았다. 하지만 엔지니어들의 피땀 어린 노력 덕분에 KF-21은 지상시험을 거쳐 첫 비행을 눈앞에 두는 단계까지 도달했다. 하지만 전투기는 여객기와 달리 비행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실제로 싸울 수 있는 능력을 단기간 내 최대한 확보해야 한다. 막강한 공군력을 지닌 주변국과의 경쟁에 효율적으로 대처하려면 항공무장 문제를 시급히 해결하고 완전작전 능력 확보 시기를 최대한 앞당기는 것이 중요하다. KF-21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공격력 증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이유다.